무 깻잎장아찌를 만들 건데요. 무를 깨끗하게 씻어서 이게 편으로 쓰는 채칼이 있어요. 거기다가 이렇게 편을 썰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얄팍얄팍하게 잘 썰려요. 요새 가을 무는 보약이고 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반찬을 깻잎하고 해놓으면은 그냥 또 밑반찬으로 괜찮더라고요. 얇아야 돼. 이렇게 무하고 깻잎하고 이렇게 겹쳐서 차곡차곡 두세요. 이렇게 깻잎의 꼭지 부분도 그대로 두세요. 거기서 향이 많이 나니까 같이 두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깻잎하고 무하고 차곡차곡 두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이거 30장을 더 하고 싶다면 더 하셔도 돼요. 저는 오늘 깻잎 30장 기준으로 할게요. 진간장, 식초, 설탕 이렇게 해서 잘 녹여주세요. 그리고 조금 싱거운 간은 소금을 넣어서 한 꼬집 넣어서 간을 맞춰주세요. 여기에 고추가 있으면 조금 넣어주세요. 이게 무에서 약간 무 냄새가 나는데 이 고추를 넣게 되면 그 냄새를 딱 잡아요. 매운 고추가 들어가서 딱 넣고 그냥 부어주세요. 지금은 약간 안 잠긴 듯 하지만 좀 있다가 숨이 죽으면 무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딱 맞아요. 이렇게 해서 바로 냉장고에 넣으세요. 냉장고에 넣어갖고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드시면 돼요. 자, 다 이제 양념이 배면은 이렇게 두 개를 딱 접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. 이렇게 고기 먹을 때 무 따로 깻잎 따로 드시지 말고 두 개를 같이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딱 들고 먹으면 돼요. 거기다 고추도 하나 딱 넣어서. 다 만든 다음에 뚜껑을 딱 덮지 말고 이렇게 살짝 삐딱하게 열어주세요. 이러면 신맛이 날아가니까 되게 부드럽게 또 드실 수 있어요. 신맛을. 무 깻잎 장아찌가 아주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